놀랍겠지만 뱀고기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는 예상과 다릅니다. 맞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특이한 음식을 먹는 것으로 유명한 중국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묘한 농장들을 둘러보면서 그곳 농부들이 가장 치명적이고 위험한 독사를 사육하고 돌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파충류 고기와 가죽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이 시장은 미식 문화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요리의 풍부함과 다양성을 반영합니다. 악어, 뱀, 도마뱀과 같은 파충류의 고기와 가죽은 특유의 풍미와 높은 영양가 덕분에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리는 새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조리 및 프레젠테이션 측면에서도 높은 수준의 세련미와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패션과 인테리어 디자인에 파충류 가죽을 사용하면서 다양하고 잠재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산업이 창출되었습니다. 이는 파충류 가죽이 환경에 가져다주는 시각적 매력과 우아함을 잘 보여줍니다. 중국 정부는 이러한 수요 증가를 즉각적으로 인지하고 동물 산업, 특히 뱀 사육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이를 통합함으로써 대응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뱀 사육 및 관리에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대규모 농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품질 보증에 중점을 둘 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생물 안전 및 환경 관련 규정을 엄격히 준수합니다. 중국은 국내 시장에만 만족하지 않고 전 세계 여러 국가에 뱀고기와 가죽을 수출하는 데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국가 경제에 상당한 기여를 합니다. 뱀에 대한 흥미로운 진실을 알고 계신가요? 기온이 떨어지면 뱀들은 큰 무리로 모여 서로 검리를 틀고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뱀굴이라고 알려진 현상 덕분에 뱀은 기온이 낮은 날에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농부들이 뱀 사냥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이때입니다. 뱀을 찾고 잡는 것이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많은 뱀 앞에 설 용기가 있으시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뱀을 성공적으로 사육하려면 온도와 습도와 같은 환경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따라서 케이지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뱀은 너무 덥거나 추우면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 농경지를 설계할 때는 여러 개의 케이지를 만들고 각 케이지에 한 마리의 뱀을 넣어야 합니다. 뱀 케이지는 벽돌을 사용하여 만들고 문은 철망이나 나무망사로 만듭니다. 뱀에게 먹이를 줄 때는 케이지만 열어두어야 합니다. 이는 뱀을 돌보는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뱀이 탈출하여 잠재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른 모든 동물 사육 사업과 마찬가지로 뱀 농장에서는 고품질 품종을 선별하는 데 주력합니다. 농장주들은 교미 성공률을 높이고 전체 생산량을 높이기 위해 수컷과 암컷 뱀을 같은 케이지에 넣습니다. 짝짓기 후 암컷 뱀은 약 30일에서 35일 동안 알을 낳습니다. 어미뱀 한 마리가 한 번에 낳는 알은 12개에서 21개입니다. 농장에서 알을 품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이 방법은 특별히 복잡하지 않습니다.
플라스틱 상자 안에 흙을 한 겹 깔고 습도를 25, 30%로 유지한 후 흙 위에 모래를 얇게 펴바르고 마지막으로 모래 위에 뱀알을 고르게 깔아줍니다. 70, 75일 후 알은 스스로 부화하여 새끼 뱀을 낳습니다. 뱀 알을 품는 동안에는 정기적으로 뱀 알을 확인해야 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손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뱀의 각 발달 단계에 적합한 다양한 종류의 사료는 사육사가 제공하며 이는 사육 중인 뱀의 종에 따라 달라집니다. 농장에서는 새끼 뱀에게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고 자연스러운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작고 살아있는 먹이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뱀 관리의 일환으로 매주 한두 번 뱀을 씻겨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뱀을 목욕시키는 것은 뱀의 피부를 유연하게 유지하고 피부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탈피 과정을 용이하게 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독사가 있는 사육장을 다룰 때는 아주 작은 접촉이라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독사의 건강과 상태를 위해서는 제공되는 음식이 항상 양질이고 최대한 신선해야 합니다. 광저우 지역은 오랜 뱀 소비 역사와 중국 남부에 위치한다는 사실 때문에 중국 전역에서 뱀 요리의 중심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뱀은 뱀의 몸 전체를 활동에 이용합니다. 뱀고기 소비는 인접 성성 몇 군데에서 다른 모든 성성과 시스로 확대되었으며 식당과 기타 음식점에서 별미로 여겨집니다. 중국 정부는 매년 1만 톤 이상의 살아있는 뱀을 소비합니다. 중국의 요리와 의학, 전통 모두에서 뱀을 고기로 먹거나 약재를 만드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뱀은 엄청난 영양학적 가치와 치료적 가치로 인해 가축업계의 황금으로 여겨집니다. 뱀독은 혈전을 용해하고 항암 효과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혈액을 걸쭉하게 만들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마치 액체 황금처럼 귀한 존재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뱀독 추출은 상당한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의학 분야에도 상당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뱀 사육과 독 추출에 있어서 농부들은 매년 수만 달러를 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댓글을 남기는 것 외에도 차 한잔으로 갈증을 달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패션업계에서 뱀 가죽에 대한 수요가 높기 때문에 중국의 뱀 사육 산업은 가장 정교한 제품 중 하나를 생산합니다. 뱀 가죽은 그중 하나입니다. 뱀 가죽은 독특한 품질과 세련된 외관 덕분에 높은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농가와 관련 기업들의 주요 수입원입니다. 핸드백, 시계줄 등 다양한 고급 패션 아이템 디자인에 뱀 가죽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뱀 가죽 제품은 미적 가치와 품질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높은 판매 가격 덕분에 뱀 가죽으로 만든 제품은 패션 기업과 제조업체에 큰 수익을 창출하여 지역 및 국가 경제 성장에 기여합니다. 뱀 가죽 산업의 확장은 마을의 중요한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의 경제 성장과 고용기회 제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뱀 양식 산업은 농부와 주변 지역 경제에 상당한 중요성을 지닙니다. 특히 농업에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원과 지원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뱀 양식은 농촌 가구의 주요 수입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고용기회 창출을 촉진하고 생활 환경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상당수의 농가에서는 뱀 사육 산업이 국내외 시장 수요 증가로 인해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었고 잠재력도 매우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뱀 사육 농장의 주요 수입원은 전통 농업이며 이러한 농장은 대부분 시골이나 외딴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에서는 일자리가 드물고 뱀 사육 농장은 이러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뱀 사육은 경제 다각화를 촉진하고 관행 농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 지역 사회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뱀 가죽 조각들이 엘리트 패션 디자이너들의 손에 들어가면 개당 최대 8,000달러에 달하는 가격에 팔리는데 이는 어쩌면 놀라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뱀 가죽은 그 독특한 특성과 고급스러운 외관 덕분에 높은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이 분야에서 활동하는 농부와 기업들의 상당한 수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뱀 양식업 종사자들의 재능과 노력을 기리는 기념비적인 의미를 지닐 뿐만 아니라 패션 업계에서 뱀 가죽 제품의 높은 가치와 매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독특하고 다양한 생태계로 유명한 호주로 이동합니다. 호주에는 수많은 뱀종이 서식하고 있으며 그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뱀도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서는 뱀이 자연적으로 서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뱀고기를 섭취하는 것은 여전히 불법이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호주에는 약 170종의 뱀이 서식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이 뱀들은 육지, 바다, 그리고 담수에서 발견됩니다. 호주는 독특하고 다양한 생태계로 잘 알려져 있으며 수많은 뱀종에게 안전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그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독이 강한 뱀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륙 타이판은 독이 매우 강해서 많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기 때문에 국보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 서식하는 모든 뱀이 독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뱀은 절대적으로 무해하며 생태계 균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뱀들은 곤충과 설치류 개체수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호주의 자연 생태계를 안정적이고 온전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주 생태계에 크게 기여하는 야생동물인 뱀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많습니다. 뱀은 먹이사슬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이며 다른 동물종의 개체수를 조절함으로써 생태계 균형 유지에 기여합니다. 호주의 뱀 세계는 크기, 형태, 서식지 등 다양한 뱀이 서식하기 때문에 특히 매혹적이고 풍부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생태계 개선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자연계의 독특한 특징을 부여합니다. 과학적 탐구 영역에서 뱀은 매우 귀중한 연구 대상으로 여겨집니다.
뱀은 인간에게 생태, 자연적 행동, 그리고 종의 진화에 대한 미스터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식을 제공합니다. 과학자들은 뱀 연구를 통해 매혹적이면서도 중요한 많은 정보를 발견했습니다. 이를 통해 성공적이고 효율적인 다양한 약물과 치료법이 개발되었고 궁극적으로 인간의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호주에서 뱀고기를 섭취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사실은 법적 규칙일 뿐만 아니라 호주에 널리 퍼져 있는 문화적 규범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뱀고기를 요리에 사용하는 것은 특정 요리 스타일과 관련이 없습니다. 한편 뱀고기를 맛있고 영양가 있는 요리로 여기는 여러 아시아 국가들과는 달리 호주인들은 뱀고기를 조리하고 섭취하는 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뱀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식사에 뱀고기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에 불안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뱀의 독특한 특성과 포식 능력은 위험한 동물이라는 악명을 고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호주 요리 문화에서는 뱀고기를 피하고 꺼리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 되었습니다. 뱀고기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댓글에서 1번에 투표해주세요. 폐쇄된 정원에서 사육되는 뱀을 Serpentarium serpentarium이라고 하며 15일마다 독을 채취합니다. 과거에는 이 질병에 걸린 뱀의 평균 수명이 15일에 불과했습니다. 곤충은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제공하는 실험실로 옮겨져 안전하고 효율적인 독 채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러한 발전의 결과로 독 채취가 이전과 마찬가지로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뱀의 평균 수명은 2달로 늘어났습니다. 1980년대에는 냉방 및 환기 시스템 설치와 위생 기준 개선으로 뱀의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뱀의 수명을 연장했을 뿐만 아니라 뱀의 서식지를 더욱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독을 채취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매우 흥미로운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뱀의 수명이 독 추출의 결과로 변할까요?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뱀은 독을 지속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추출되는 독의 양은 뱀이 생산할 수 있는 총독의 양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뱀에서 독을 추출하는 기술은 뱀을 쾌적하고 불편함을 유발하지 않는 환경에 두는 경우 위험이 없으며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독 추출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의약품 생산에 사용되기 때문에 뱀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중보건보호뿐만 아니라 멸종 위기에 처한 뱀종을 보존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킹코브라는 약 0.1ml의 독을 생산할 수 있지만 갈색뱀은 일반적으로 로얄 코브라보다 2배 더 많은 독을 생성합니다. 이는 다양한 뱀 종 간의 독 생산 능력에 상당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뱀 세계의 다양성과 복잡성에 기여합니다. 뉴사우스웨일스 주 정부는 뱀 항독제 연구 개발에 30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뱀독은 말과 같이 네 발 달린 동물에게 주사를 통해 투여됩니다.
250마리 이상의 말이 항독제 개발에 활용되었으며 말들은 호화로운 생활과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았습니다. 독을 주입하고 추출하는 전 과정에서 말들은 낮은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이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과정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항독제 주입 및 독 추출 과정은 복잡하지 않으며 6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이 기술은 사람의 헌혈 과정과 유사합니다. 충분한 양의 항체가 생성되면 말의 혈액을 채취하고 항체를 분리 처리하여 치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항독제로 전환합니다. 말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세요. 말들은 강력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택됩니다. 독을 주사한 후 말들은 마구간으로 돌아가 평소처럼 먹고 마시며 정상적인 활동을 합니다. 결국 말 한 마리는 약 4갤런 약 18.6리터의 혈청을 생산할 수 있으며 이 혈청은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주사로 투여됩니다. 뉴사우스웨일즈에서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치료를 제공하는 데 있어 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희귀종 뱀을 보호하기 위해 호주의 일부 주에서는 뱀 사냥이나 식용을 불법으로 규정하는 법률을 통과시켰습니다. 생물 다양성과 생태적 균형을 보존하기 위해 이러한 방법들이 자주 사용됩니다. 특히 보존 상태가 매우 민감한 뱀종에 해당합니다. 호주의 농부들은 뱀고기를 먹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공급망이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뱀 사육 및 수확은 소규모 농장과 아직 완전히 성숙되지 않은 농업기술 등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호주에서 뱀의 독을 추출하는 관행이 전형적인 예입니다. 호주 사람들이 뱀고기를 싫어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초식동물들은 뱀고기를 일반적으로 기피하는데 그 이유는 초식동물이 뱀 사체에 함유된 상당한 양의 단백질을 소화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뱀의 몸과 비교했을 때 뱀의 소화 시스템은 단백질 함량이 낮은 풀과 초목을 주로 섭취하도록 발달했습니다. 뱀에 대한 연구와 뱀 사냥 및 섭취의 영향을 통해 연구자들은 인간과 이 특정 동물 종 사이에 존재하는 복잡한 상호작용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얻었습니다. 뱀독은 인간에게 해로울 수 있지만 물렸을 때 즉각적인 불편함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뱀의 성숙 과정에 관여하는 자연적 메커니즘의 복잡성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동시에 뱀이 서식하는 자연 서식지에서 뱀의 다양성과 적응력을 밝혀냅니다. 제 관점에서 대규모 뱀 양식업의 부상은 인상적인 경제적 성과인 동시에 복잡한 윤리적, 생태적 딜레마를 시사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산업이 상당한 수입을 창출하고 농촌 생계를 지원하며 의학과 패션에 귀중한 소재를 공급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지속 가능성, 동물 복지, 그리고 고도로 특화된 종의 상업화가 가져올 장기적인 결과에 대한 중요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저는 핵심 과제는 책임감 있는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사의 집약적 양식에는 엄격한 기준이 요구됩니다. 강력한 감독이 없다면 사소한 실패조차도 생물학적, 환경적 또는 안전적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진정한 발전은 이윤 추구형 확장에서 과학적 관리로의 전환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서식지 설계 개선, 인도적인 관리 보장, 그리고 더 나은 번식 및 수의학적 관리에 대한 투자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업계의 신뢰도를 강화합니다. 제 생각에 또 다른 문제는 문화적 차이입니다. 어떤 사회는 뱀을 귀중한 자원으로 여기는 반면 다른 사회는 뱀을 불편함이나 영적인 의미로 인식합니다. 책임감 있는 산업은 이러한 차이를 무시하는 대신 지역적 가치를 존중하고 투명성, 추적 가능성, 그리고 윤리적인 공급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야생 개체군 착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가장 지속 가능한 길은 규제된 농업, 생태적 영향에 대한 연구, 그리고 더욱 엄격한 무역 통제를 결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뱀 사육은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하지만 단기적인 이익을 넘어 환경적 책임과 현대 윤리 기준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야 합니다.